네, 반갑습니다. 와.
아, 반갑습니다.
네. 아니, 저번까지는 원래 그 황제는 있었고, 그치? 저 있었고, 이제 이 자리가 이제 성주로 교체가 됐어요, 여러분.
네.
왜냐면 영민형이 <laughs> 떠나버려갖고. 그러면 우리 또 팬들에게 인사 한번.
리춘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IB스포츠 축구 해설위원 강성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아.
경기 시작했네, 이제.
근데 이라크도 지금 12점이라서 얘네들도 지금 그 다시 4차 예선 가는 게 아니라 3차 예선에서 지금 끝내고 싶어 할 거라고요.
지금 이라크가 초반에 압박의 강도를 상당히 높게 가져가는 느낌이에요. 수비 라인도 높고.
얘네는 지금 오늘밖에 없어.
어.
일단 오늘 이라크 입장에서는 우리를 잡고 요르단 원정이란 말이지. 그러니까 오늘 경기에서는 승점 3점 가지고 간다라는 계산은 나올 거고 또 이제 홈이니까 더 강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지.
압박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이겨내야 돼, 초반에.
볼은 빨리빨리 돌리고 그냥 우리 위험 지역에서는 좀 빨리 걷어내는 게 중요해.
네.
근데 중동도 이 선수들이 개개인의 능력들이 있단 말이야. 스피드 있고. 그러니까 그 골대 앞에서 우리가 뺏기면 위험하다니까.
네.
우리 골대에서 우리가 뺏기면 위험하기 때문에 조금 쉽게 쉽게 할 필요는 있어. 그러면 시간이 갈수록 불안한 건 저쪽이야. 홈이기도 하고 우리가 승점에서 앞서 있기 때문에.
전방에 있는 선수들이 이제 한 방에 있는 선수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또 아시안컵 때 요르단한테 당한 것처럼 스타일이 크게 다르지 않잖아요.
그럼 조심해야지. 중동 스피드가 있어서
네. 그리고 중동 리그에도 실력 좋은 선수들이 많이 뛰니까 이 선수들도 뭐 그 선수라고 경쟁하다 보면은 결국에 대표팀급에 있는 선수들은 기량이 많이 올라왔어요.
이게 맞는.
아,
퇴장!
발 높았어.
퇴장이잖아. 야, 정확히 주라고.
야, 자, 발바닥 보이면서 들어갔다.
야.
우와.
야, 이거.
아, 야, 저 얼굴이 닿는데?
닿고 팔꿈치도 맞았어요.
부야 본다.
빨간색이지. 이거 봐, 지금 출혈이.
아, 출혈 있어, 출혈 있어.
야, 이거는
예.
닿았어.
VAR 가면 이거 빨간색이지. 아무리 홈팀이라고 그래도.
저거 퇴장 줄 것 같아.
이걸 어떻게 경고만 줘.
좀 기다려 보자고. 퇴장 줄 것 같으니까.
Checking red card, 오케이.
Checking red card.
퇴장이야, 저거. 나도 옛날에 저 발 써갖고 바로 퇴장 당했거든. 오케이! 노란색 아니고?
그렇지! 한잔해요. 한잔해, 한잔해.
야, 진짜.
아, 좋았어. 좋았어.
내가 퇴장이라면 퇴장 맞잖아, 그치?
현역 때 이 정도의 레드카드를 받아본 적이 있나요?
나 국제대회에서 바로 퇴장 당했잖아. 내가 그때 당시는 발 뺐는데 쟤하고 똑같아.
<laughs> 아, 나는 뺐는데.
나는 뺐다고 생각했는데 그래갖고 나는 나가면서까지 억울했거든?
근데, 예, 근데 화면 보니까 아니야?
근데 최근에 화면을 바꿨어. 최근에. 좀 미친놈 아니야? 좋았어. 업사이드야.
에.
뭐 하나 될 것 같은데 쉽지 않네 또.
근처까지 잘 가는 것 같은데.
오프사이드 맞네요.
업사이드 많은데 왜 이렇게 빨리 들어? 해보고
<laughs> 왜 이렇게 빨리
해보고
아니, 오프사이드 맞으니까.
아니 해보고 듣는 거 아니야?
너무 클리어했던 거죠.
예.
너무 클리어하다 보니까.
이재성이 요즘 헤딩 좋잖아. 재성 헤딩.
됐다! 어!
재성이.
이재성 맞았어. 이재성 맞았어.
와.
아, 근데 강인 크로스 너무 좋았다.
야, 너무 좋았다.
와. 킥은 말하지 말자고.
에.
강인이 킥은 좀 뭐 특허 같은 거야.
진짜 아깝다.
아, 특별하죠, 진짜.
특허 같은 거고, 심리적으로 퇴장을 주고 나서 잘 원정에 대한 심판을 보고 있어. 퇴장은 당연한 거잖아.
네.
발이 씨 뭐 태권도냐? 거기까지 올라가서 퇴장을 줬는데 그러면은 뭔가에 자기가 뭔가 큰 걸 준 것처럼 좀 관대해질 수 있다. 나는 이렇게 보는 거야. 지금 그냥 빨리빨리 파울 준다니까 이제.
그렇지, 가보자.
오케이.
한 번만.
됐다. 이거 됐다.
좋다.
네, 천천히.
해보자.
여기는 재성이니까 재성이는 올라온다.
자, 이재성. 자,
아우!
그래, 이렇게 올라와야 돼.
길어야 돼.
그렇지.
예.
그래야지 상대 흔들리고 또 잡아. 그래서 됐어, 골이야.
이강인?
와! 뭐야? 빨리! 와! 야!
와.
야, 완전히 이거 이강인 좀 제대로 걸렸는데.
야, 쟤는 뭐야, 슈팅이?
와, 이강인 왼발은 진짜
야.
이거 봐, 쳐놓고 제대로 걸렸거든, 지금.
궤적, 와.
반대쪽. 와.
와, 사각 구탱이다, 구탱이.
옛날에 표현하는 개구통 꽂힐 뻔했어, 그죠?
개구통, 개구통. 우리 현장 용어 개구통.
어?
골대 흔들려.
이거 완전 개구통이었는데.
예.
저거는 진짜로, 와.
야, 이제 후반전 시작됐으니까 스코어 어느 정도로 예상하십니까?
내가 여기 오기 전에 쿠플픽에서 2대0이라고 얘기했었거든.
오.
원래 2대1 봤다가 그 골 넣을 18번 안 들어와갖고 그래서 2대0 봤는데, 아, 퇴장당하면서 뭔가 내 스코어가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
네, 네, 네. 자, 박용우 아웃, 김진규 in.
교체 있네.
예.
김진규 들어왔네.
좀 더 공격적이잖아. 그렇지?
아까 그랬잖아요. 지금 후방에 4명이 있는데 하나 더 올렸으면 좋겠다, 미드필더에.
아, 진규가 어떻게 보면은 저기 용우보다는 좀 더 공격적인
그렇죠.
그렇죠.
스타일이니까.
예, 위치적으로도 그렇고
네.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교체는 참 좋은 거야.
플레이 스타일도 그렇고. 예.
아, 나는 무조건. 그리고 김진규가 지금 전북에서 요즘에 좋고 지금 공격적인 상황이 필요하기 때문에 김진규의 교체는 너무 좋다, 이렇게 본다.
올바른 선택이다. 예. 그럼요. 좋다.
지금 우리 박스 안에 지금 4명 들어가 있어요.
너무 완벽하게 만들려고
올려줘. 그렇지. 아, 짧아.
크로스는 솔직히 무조건 길어야 돼.
그럼요.
넘어와야죠.
아, 나가더라도 길어야 돼.
예.
왜냐면 뒤에 눈이 없거든. 뒤로 들어와야 돼. 뒤로 들어와야지 뒤에서 갖다 이제 헤딩하고 딱. 이게 앞에서는 수비가 보고 있기 때문에 얼리 크로스 같은 건 무조건 길어야 된다고. 돼, 들어와.
지금 아까 우리가 전반전 끝나고 후반 시작하기 전에 얘기했던 게 이라크가 한 명 퇴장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내려서서 중앙 두텁게 하면서 완전 잠그는 느낌은 아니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얘네를 그렇게 내려서게끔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맞아.
김진규 투입하면서 긍정적으로 봤던 부분의 장점을 지금 못 살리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고 일단은.
아니, 10명이라도 정돈을 하면은 막을 수 있다니까.
예.
정돈하기 전에 정리해야지. 이게 상대가 10명일 때 더 패스의 속도가 빨라야 돼.
맞습니다.
왜냐 상대는 뺏기면 내려갈 생각이 1차적으로 있잖아. 그러니까 더 빨라야 된다고. 그래서 해결하지 않을 건 바로바로 패스를 빨리 전환하고 빨리 반대킥하고 해야 돼.
그렇지. 때려!
됐어, 뭐야.
오케이!
김진규! 난 슈팅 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김진규, 김진규.
그래. 좋았어, 좋았어.
지금 경기가 빠릇빠릇하게 진행이 되니까 바로 골 들어가잖아.
예.
그렇죠.
패스의 속도는 빨라야 된다. 공의 속도는 빨라야 된다.
그렇지. 바로 그거였어.
어지러워.
아,
아니 계속해서 뭐라 그랬어. 크로스 올려도 길게 올리고 그러면 반대에서 또 잡아서 거기서 흔들었잖아.
길게 길게.
계속 똑같은 얘기를 했던 거를 계속 했는데 지금 하나 나온 거야.
예.
근데 그 하나가 뭐야? 골이야.
그래.
정답은 이 안에 있었어 그냥.
아.
나 지금 아까 솔직히 김진규 골 넣을 때 나 어지러웠어.
소리 질러서.
새벽인지 몰랐어. 또야.
오케이, 또 올라가, 또
그렇지, 또 부셔.
올려 길게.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더 길게, 더 길게, 더 길게. 영우야 더 길게 넘어가도 된다니까. 넘어가도 누가 잡아? 우리가 잡아.
그치. 전진우 준비한다.
지금 K리그 최고죠, 전진우.
최고죠. K리그 득점 선두.
이렇게 득점하는 장면을 보면 포인트의 몸이 좋아.
전진우 요즘에 오른쪽 그 하프스페이스에서 움직임 진짜 좋잖아요.
너무 좋지.
좋아.
예. 약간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아요. 아까 이 설영우가 하프스페이스에 줬을 때 이강인은 왼발잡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접는 게 우선 1번 옵션이 되는데 전진우는 밀고 들어가면서 더 다이렉트 직선적으로 갈 수 있는 변화.
아, 지금 전진우 볼 터치하는 거 보니까 몸 가벼워.
아, 좋아.
예, 예.
확실히 최근에 폼이 좋다는 걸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지.
그렇지. 네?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전진우. 전진우 크로스 골!
아. 야, 기가 막.
이야, 전진우
좋았어, 좋았어.
전진우, 와.
어시스트. 와.
아니, 황인범이 돌아서는 것도 기가 막혔고, 스루 패스.
맞아요. 작품이다.
그 다음에, 와, 빠져들어가는 거. 뭐야. 사람이 왜 들어와, 이씨.
뭐야, 뭐야.
아,
쟤 오늘 집에 못 가겠다. <laughs>
관중들이 지금 뚜껑 열렸네.
지금 안 그래도 지고 있어서 빨리 해야 되는데.
깜짝 놀랬다, 지금.
씨.
메시인 줄 알았다.
그러게.
패스는 빨리 해야 돼. 왜냐면 다칠 수 있다니까. 얘네 끝까지 확 들어온다고. 쟤네도 솔직히 쟤네 기자들한테 욕 안 먹겠냐고. 그러니까 더 끝까지 열심히 하는 모습 보이려고 더 확 들어온다니까.
지더라도 뭐.
그랬었어. 나도 A매치 할 때 더 일부러 들어간 적도 있어. 나만 욕 안 먹으려고. 아니, 그런 적이 솔직히 뭐 고해성사도 아니고 그런 적이 있어. 끝까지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는 진짜로 경기가 저도 욕을 안 하더라고.
예.
월드컵 진출 본선, 이 북중미 월드컵을 진출하게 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축하.
네.
실제로 빠져들어가는 공격과 크로스 여러 가지 패턴 공격을 많이 좀 만들어야 될 부분은 있다. 우리가 지금 미드필드 진영에서 볼을 돌리는 거는 나쁘지 않아. 황인범을 축으로 뭐 김진규도 있고 볼을 돌리는 측은 나쁘지 않은데 그 볼이 사이드로 전달됐을 때 사이드 볼이 중앙으로 들어와서 해결하는 능력은 솔직히 좀 필요하다. 좀 어떻게 보면 좀 단순하지만 해결할 수 있는.
더 필요하죠. 네.
이제부터 솔직히 좀 더 힘들어질 거다. 좀 더 욕도 많이 먹을 거다.
음.
나는 그렇게 보거든. 예선보다는 본선을 준비할 때 욕을 많이 먹었던 것 같아.
어.
왜냐면 강팀과의 경기가 많으니까.
에.
또 잡혀있는 미국과 멕시코와의 또 A매치도 있잖아. 상대적으로 원정에서 강한 팀과의 경기가 잡혀 있잖아. 그런 데에서도 좀 이겨내는 대표팀의 모습이 좀 필요하고.
음.
마지막으로 이제 다음 쿠웨이트 경기는 저희가 라이브는 못합니다.
네.
제가 대신 상암에 가서 경기를 보고 아주 큰 게 옵니다.
오. 조금만 밑밥 주세요. 힌트 주세요.
아주 큰 거를 준비하고 있고 큰 게 오기 때문에,
저희 같이 가나요?
아니 일단 큰 게 와요. <laughs> 큰 게 오고, 여러분 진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의 응원이 우리 또 월드컵 11회 연속 진출을 만들어낸 것 같아서 다음 경기 정말 라이브를 못하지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제가 우리나라 선수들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리춘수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리춘수!
리춘수!